해야지 또.
아니, 얼마나 회사 힘드신 거죠?
씨, 내가 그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일하거든요.
네.
이번 주 야간조였어요.
네.
월요일 저녁에 출근해서 그리고 왜 이제 다음날 아침에 퇴근해요. 오늘 일요일 아침에 퇴근했어요.
와. 와. 그 출근을 안 했다는 그 회사용 그런
회사원들 개그.
어.
야, 나 출근 안 했다?
와.
왜냐면 어제 퇴근을 안 했거든. <laughs>
키에님도 그래요? 막 상관 때리고 싶고
<laughs>
상사 때리고 싶고 그래요? 키에님?
네.
똑같구나.
야, 나 이 시간까지 출근 안 하고 있어.
아, 근데 이번 달은 계속 주간이라서 낮에만 일해요.
어제 퇴근 안 했으니까.
아침이랑.
오,
오.
그래서 이번 달은 좀 많이 들어올 거예요. 일주일마다.
오.
천,
일요일 아침에 와서 일요일 저녁에 갈 거야.
미친. 뭐야 이게. 1010의 영승이랑 1화 미친.
뭐요? RT?
어, 까니 말티한 거. 이과 미쳤다 진짜.
맞다, 네고
뭐?
나 이제 PC방에서 밤샐 수 있어.
어.
오.
오,
근데 시간이 없네.
그렇지.
<laughs> 1010.
아, 이 판 미래 보였다, 미래 보였다.
아, 당근
내가 엘리나 루시 하나 붙잡고 묶고 있을 때, 재련이나 뭐 하나가 나한테 와서 막 때릴 때, 까미유가 와가지고, 더욱 밝은 빛으로 탄다면서 3인공 넣고 적팀한테. <laughs> 까미유가.
<laughs>
그 다음에 이면 충격으로 다 죽인다.
내가 적팀한테 3인궁 넣는다고?
네. 3인공 대박. 대박공 넣고 까미유가.
더욱 밝은 빛으로 때리라고.
아, 마우스 왜 이러냐.
<laughs>
<laughs> 더 밝은 빛으로 눈을
까미유가 대박공 넣고 막 이제 막 이면 충격으로 다 죽인다, 이제. 잘 봐요.
야, 여기 329 329.
3인공.
뭐, 나 약간 렉 걸리는 것 같아.
기분 탓.
알았으니까 이제 보트 좀 꺼주실래요?
한 단계 껐는데.
야, 니 립이 위험해. 빨리 먹어.
그지 같은.
맞아, 내립이 위험했어.
앞에 아이작.
위험할 뻔했다. 재련인데?
아이작 있어요, 이쪽에.
얘 공인 것 같아. 컷.
Thank you.
그러네, 11이네.
게이 저다.
당당하게 들어와서 나한테 무사 버스트 치길래 니 버스터 내 평타 더 빨라. <laughs> 평타로 캔하고
아, 근데 그거
진짜.
데려왔음.
하니까 그거 생각난다. 아까 제레온으로 벨저한테 1평 치려더니.
1평 템페.
1평 템페.
뭔 생각으로 1평 탱패를 한 거지?
허리우닉 나오기도 전이고 엑셀도 아닌 것 같았는데 나한테 1평 1평하고 템페 돌리는 모션 나오길래 뭐지 이건?
몰라, 나 리스폰에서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
평평평.
난 리스폰에서 다 봤어.
No thinking 게임. 저 친구. 그 친구.
노생각.
근데 내가 아이작 개 털고 있어.
생각을 척수로.
<laughs> 아이작 반피 까왔어.
여기 엘리 반피 이상. 여기 한 명만.
나 리첼 공 맞고 있어요.
나 공캔 났다.
죽었다.
죽었어.
알리 개딸피인데.
라모님 왜 <laughs> 그 와중에 다 주고 있어.
리첼 극방.
아싸, 이지래.
좋았어. 기분 좋아 그때. 안녕하세요. 같이 나오네요 우리.
어, 딸피 둘.
어.
아, 엘리 개딸피.
2층 국방?
옆에 엘리 있어.
엘리 진짜 딸피.
와, 이게 씨. 응?
어.
뭐지? 나 왜 안 잡혔지?
나 2인공.
공성했다. 공성했다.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
아이작 개피야. 몇 대 때려.
죽였어요.
아 진짜.
잘했어요. 쟤 리첼도 개피.
빨.
제발 여기 원딜 둘 다 딸피에요. 원딜 둘 다.
어.
저기 왜 아무도 없어? 누구 있는 거 보고 왔는데 일로.
이쪽에다 현당했어.
잡았어. 내가 하나 잡았어.
잘했어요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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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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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첼.
엘리 반피 피찼다.
오케이, 오케이. 갈게. 내가 갈게.
딸피다. 다시 내가 때렸다. 여기요.
뭐야.
에? 에?
엘리 따라. 엘리
엘리 따로 좀
지금 어린이 한 명을
아, 지뢰
건장한 남자 몇 명이 붙는 거야?
몇 명이서 그냥.
잠깐이 기다려봐. 오케이, 밤링 2개 찍었어. 이거 맛있을 거야.
아우, 겁나 맛있네.
1대3 버티면서 원딜 다대 딜 다 했음 진짜. <laughs>
나 진짜 핵 쏠려 했는데 그 사이에 딱 그거 날라왔어.
별똥별.
비사냥 건무.
나 봤어 리스팡에서.
짧다.
타워에다가 공부하겠다.
밖으로 꺼내주시면 감사하고요.
아.
근데 리첼은 극방이니?
이러면 녹겠죠?
어.
딸피.
아유, 알았어, 따, 따. 이건 따.
왜?
아, 잠깐만요. 아, 저 쓰레기 아닌데요.
하하, 이걸 위한 막발이었다.
아씨, 뭐야 이거?
루시컷.
너 딸피.
그래 보인다. 잠깐만요.
지뢰님 나 좀 봐줘.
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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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
어쩔 수가 없는데요. 제가 지금 누워서.
살려줘. 아, 진짜 아프다, 얘. 얘 괜찮아?
거기 지뢰 깔아놨어.
종료 와서 잡으려 했는데 못 잡았다.
나의 지뢰 큰 그림.
번지 시킬게요. 리첼.
안 돼요, 쓰레기 아니다. 나 쓰레기 아니다.
리첼 번지.
아, 이쪽으로 돌아오는 것 봐.
가슴 막발? 땅이야.
피, 피, 피.
여기 제발 누구 좀 와주라.
나 지금 가고 있어.
알겠어. 알겠어, 나 왔어, 왔어.
나 까님 피 없어서 그 밥 주러 갔었던 거야.
났어요, 났어.
루시컷.
고마워요. 나 궁 있어.
나 밥 개잘 준다.
저 지금 엘리 무콤으로 엘리 무콤 때리고 있었거든요?
리첼 반피.
아니? 네고니 도와주러 가자.
우리 벨저는 안 된다.
템페 돌리면서 올 것 같은데? 아니네, 그냥 이거네. 내가 생각했을 템페 돌렸어야지.
예? 아, 네고니 밥 먹고 일하세요.
밥이 넘어갔는데요?
맞아.
<laughs> 밥이 번지했는데요? <laughs>
<laughs>
역시.
썩은 밥이었어. 썩은 밥.
역시 웨슬리 그런 거 할 줄 알아야 돼.
썩은 밥, 썩은 밥.
나 이거 녹화하고 있거든요. 이거 자를게요, 이것도. <laughs> 네고님 밥 먹고 일하세요. 밥이 넘어갔는데요? <laughs>
썩은 밥이었어. 썩은 밥.
웨슬리 그런 거 잘해야 돼요.
겁나 웃겨.
썩은 밥이었어. 먹으면 안 되는 밥이었다고.
여기 또 적어야지. 또 까님이 알테한 것처럼 웨슬리 땡땡 해놓고 네고님 밥 먹고 일하세요. <laughs>
이거 엘리 잘하면 맞는 거 아님?
안 맞았네.
나 누가 한 명 맞았거든? 아니야, 아니야, 한 명 2200 떴어.
하나만.
아이작인 거 같아. 엘리 잠무했어.
철거반 아니야?
아니야, 아니야. 여기다 싸는데 뭐 철거반이에요.
<laughs>
철거반이 따라갔을 수도 있지. <laughs> 아이작 좋아해서 엘리 좋아해서 따라갈 수도 있지.
철거만이 거기까지 가.
철거반이. 철거반이 엘리가 쉐이크일 수도 누가 아나.
여기, 저기에 왜 쌌냐고 아무도 안 물어보네.
저기 쌌냐고 안 물어보지 당연히.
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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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이튼. 아야 여기.
원래 핵은 나도 여기 왜 쌌지 하는데 쏘면 잘
제레온 제레온.
제레온이다!
반겼어. 엘리 꺼내왔다. 커졌다.
아이작 온다, 여기. 나 궁 없어. <gasps> 클리프 죽겠다.
좀 위험한데.
아직 딸피.
내가 리첼 백업 잘랐어.
아이작 컷.
나이스 네모니 컷.
제레온이 나랑 1대1 붙는다.
까님 좋은 건 나눠 먹으랬어.
<laughs> 한 발씩 가는 거예요.
저리 가세요, 까님.
왜? 나눠 먹자며!
별로 안 좋은 거였나 보.
안 나눠줬잖아요.
별로 안 좋은 거였나 보다.
나눠 먹었잖아.
맞아. 썩은 건 남아 썩은 거였어.
과식하면 안 되니까. <laughs>
아, 살죠 살죠.
살보다는 과식해서 배탈 나면 안 되잖아. 너무 많이 먹으면 배 아픔.
맞아. 괜찮아요, 시드님?
이쪽이다.
아니, 또 아이작 맞았다.
루시, 네가 정신이 나갔구나.
거기 있으면 누가 맞습니까?
우리 벨저님을 때리다니.
아이작 맞았거든?
루시가 생각이 없네요.
그러게요.
너 설마 전판 재료원이니?
바톤 터치, 그렇지.
너 설마 아까 그 재료원이니? 왜 이렇게 생각 없이 게임을 하지?
그러게.
No thinking 게임.
노팅팅 게임.
척수반사. 뭐야 이거 렉 진짜. 사이퍼즈 미친 게임 진짜. <laughs> 분명 내 손에서 맞아야 되는데 왜 뒤에서 와?
으아!
등으로 경력 쓰냐 너? 무슨?
아니 우리 이렇게 평화롭게 trooper 잡아도 돼? 평화롭진 않네요.
응. 평화로워요. 이거 혼자 잡아봐. 나 저기 공 깔아주고 오게.
오케이.
내가 리첼 데려갈.
알팔작 배달이요. <laughs>
아야, 야, 누가 도통 꺼냈어.
아니 잠깐만.
야, 이거 도통.
오케이, 님들 야 지원 데려왔어.
야, 도통 누구냐, 이거. 왜 엘리가 도통 갖고 다녔어?
이 새끼 렉 뭐야? 뭐하는 렉이지?
이 판 적팀 완전 망했는데? 님들 지금 제 레벨 봐요.
님 레벨 왜 그래요?
왜 그래요?
딜러랑 똑같이 크고 있음. 내가 지금 딜러랑 똑같이 크고 있어. 림 킬 먹은 게 9kill이라서 내가 지금.
왜 9kill이나 있어?
과식하면 배탈 난다고요.
밖으로 꺼내가요.
벨저도 많이 먹어도 배탈 안 나.
이거.
나이스 지레토스.
아, 나 벨저는 살 안 찌는 체질이라 그래.
뭐야, 이건 또 뭐야? 얘네 통신기가 몇 개야?
이것도 밖으로 꺼내. 아이씨.
나 지레 캔 당했어. 아니 핵 캔 당했어. <laughs> 레나한테.
괜찮아. 핵 없어도 이겨. 아니, 진짜 레다
헷갈려 걸리자.
다 꺼내왔습니다.
살려주세요. Help me, somebody help me.
힐 들어가는 것 봐.
왜 안 맞아? 얘.
나 죽어.
아, 나 궁 없는데. 저런.
아, 나 죽어. 죽었다. 아, 나 여기 손 시려.
도망쳐요 그냥.
나 여기 손 시려.
벨져, 우리 빼자. 빼자, 빼자.
못 빼는데요, 저.
그러네. 와!
님도 못 빼요 이제.
아! 죄송해요. 착하게 살게요. 착하게. 착하게 살게. 착하게 산다고. 아, 미안해, 미안해. 5원이 없어서 햄버거를 못 먹어.
<laughs> 5원이 없어서.
95원 있었어.
이 판 지금 나 벨져 그 자체임.
네호님 언제나 벨져 그 자체였어.
맞아.
아니야, 그건 아니야.
항상 그랬어. 항상 그랬어.
나 아까 보면 막 경유 막 4명 더 난리 났어. 경유 3명 더 하고. 그거 뭐였지? 아까 언덕 타면서 그분 싹 갖고 지나가는 거 알잖아요.
이게 슈퍼문이나 당연히 슈퍼문 아님?
슈퍼문 블랙 공속 10%.
어, 공속.
그거
그래서 좀
공속이랑 인추댐이랑.
공속이 더 좀.
그거 방 탈 거면 공속이고 공 탈 거면 인추댐이 낫지.
그렇지. 맞아, 맞아.
두 명.
당연히 방탈 거라 생각을 했다.
나는 그 두 개 다 나왔거든.
방 탈 거면 공속 써.
오.
방 탈 거면 괜찮아. 취향이긴 하다 솔직히.
뭐 이게 늦게 터져.
뒤져라 재련 땅이야.
그냥
왜 안 뒤졌지? 내가 3장이 안 나왔구나. 치명타 안 터졌네 이씨.
갈까?
그지 같은.
저희 리첼 잘하는 것 같진 않은데.
맞아? 뒤에. 빵. 구름. 땅이야.
땅이야.
아!
땅이야.
Trooper.
어? 여기가 왜 맞아? 님 얘 죽지 않을까 근데?
됐어.
아, 궁 두 개 맞았어.
1, 2 죽였어, 1, 2 죽였어.
한 명만, 한 명만, 한 명만. 한 명만, 한 명만, 제발. 아, 죽었다.
아,
실수했다. 힝.
땅이야, 땅이야, 땅이야.
아이고.
땅이야, 땅이야.
그거 제레온 레이튼한테 맡기고 앞에 봐요, 엘리.
딸핌이고.
아, 제 그건데.
잘가.
아, 아깝다, 막다.
뭐라고요?
아, 아깝다.
예, 마우스
데려 지금 뒤로 갔거든요?
재련 잡을 수 있었는데. 까님 말에 현혹돼서. 아, 까님, 아. 어, 왜 거기 있어, 지뢰?
네, 제레온한테 너무 오래
여기 있다니까요?
아싸, 지뢰. 어, 나 죽었다.
어?
아, 쟤 공이야?
죽였어.
방 아니었어?
보인데요? 제 11101.
아.
이거 못 갈 것 같은다, 이거.
아니, 아니야. 갈 수 있어, 갈 수 있어. 아, 루시마 아니야. 이래서 레이트는 원슈아가 필요하다니까.
아, 이런. 빨리 먹어. 트루퍼를.
먹었어요, 먹었어요.
먹었어, 먹었어, 먹었어.
나이스.
오케이. 이제 시간만 끌면 되지 않음? 몇 배?
저 궁 있어요.
아, 니 왜 걸어갔어? 라이트닝 볼.
컷.
나이스.
잡았네?
나 165, 160 캐릭터인데 지금.
<laughs>
지금 탱커 성장이 적팀 딜러랑 존나 민세하고 안 죽어요.
제일 낮은 게 레이튼인데 저쪽은
땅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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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야,
35야.
컷했고 이거.
땅야, 땅야. 네고님한테 가는 구원의 세례.
이거, 아직
아, 땅야.
일단 죽었고.
잡기.
땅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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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야. 뭐 저건 알아서 보라 하고.
앞에 도와줘야겠다.
어, 나이스.
왔어, 막다 동안.
밥 먹고 봐주세요. 밥 먹고.
오케이.
밥 먹고 맞으래. 인성과.
저 기다려 가는 거지.
안 아파.
아, 왜 나한테 쏴, 씨, 그지 같은 게.
나 쓰레기 아닌데. <laughs> 나 쓰레기 아닌데.
아, 일로 줄 알았는데.
아, 호자야, 제발.
우리 호자 잡자. 호자 잡자.
호야 딸핌, 호야 딸핌.
그렇지.
여기 루시 딸피 한 명만 와봐요. 루시 딸피에요.
잠깐만.
이마이키마스.
나 잠깐만 한 번만 기회 봐봐. 나 지금
어?
Oh shit.
왜 계속 끊기냐?
살려줘!
루시 컷 했음.
아이씨, 뭔데? 어?
아, 실수했다. 힝. 어이구. 오, 원래 빠른 거 봐.
나 죽겠는데?
어, thank you. <laughs> 밥 먹여줬어.
아, 나 죽었어.
죽었어요?
어, 뭐야 얘. <laughs>
죽었다면
웨슬리오 재료 1대1 이기기 힘들다.
제레온은 다 못 이겨요. 다 못 이겨요. 제가 못하는 거임.
탱커 왜 이렇게 잘 버티냐?
까비.
저 EX야. 하나만 주세요.
우리 벨져 왜 15킬이냐?
안 와서 내가 땄어요. <laughs>
24분째인데
아, 으아,
어?
만점이 넘었네.
오잉? 오잉? 오잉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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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
잡자 저거.
재료원이 그나마 잘하는데 제가 방이야.
아, 그래요?
지 혼자 생쇼하고 놀고 있는데.
제일 만만해 솔직히 말하면.
나의 택 써야지.
루시가 진짜 잘 녹아요. 제 그냥 1티라서 루시가. 이제 나 공 누른다.
미안해요. 아까 아이작이 나한테 비벼가지고 못 갔음.
나 힐 들어.
그래 나 쓰레기 돌리고 난리 났어 나한테.
클리브가 죽으면 안 되는데.
나 이거 지속딜이라서 솔키를 못 따는 거지.
잠깐만. 어떡하지? 님들 나 합 좀 봐줄 사람.
아, 이제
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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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요.
아, 저 아무도 없어.
괜찮아, 괜찮아. 싸요, 돼.
그래.
어?
응?
응?
어?
응?
<laughs> 뭐하는 판이야 이게 대체?
내 복수를 해주셨어.
어? 어이? 어.
저팀 개열게다 진짜. 드디어 역전, 드디어 이걸 먹고 조금 살아남게 살아볼라 하는데 <laughs> 뺏겼어.
사람답게 미치.
가자. 공 체방이면 갈 수 있어 우리.
그래.
체방 없이도 잘 만들어가는데 체방인데 못 들어가겠냐? 가자.
지금 체력이 6000이야. <laughs>
가자.
아우, 1300.
형, 형. 내가 이제 들어갈.
땅이야. 땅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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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이야.
안 아프다. 진짜 안 아프다.
땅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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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이야.
뭘 맞추고 계신 거예요?
아, 타워 맞추는데.
<laughs> 아니 왜 타워를 맞춰요?
루시 딸피, 루시 딸피.
아니, 그걸 갈 수가 없으니까. 야, 갈 수 있어야 가지.
루시 딸피.
나 죽었어.
컷.
아, 진짜 아이작 나한테 그만 비벼라. 나 너무 좋아해.
나 별걸 다 맞았어. 씨. 내가 뭔 탱커냐?
아이고, 죽었네.
아, 실수했다. 잉.
따.
니가 지레 잡무해봤자.
아, 리첼 너무 짜증나대.
엘리 따, 엘리.
엑셀이야. <laughs>
됐다.
나 죽을 것 같아.
뭐라고?
나 죽을 것 같아. 피 200 남았어, 지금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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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하지. 나 핵켰는데.
아, 죽었다, 이건.
오, 나이스!
오, 핵. 나이스.
핵이 살렸는데?
빠빠빠빠빠빠.
피 50, 50, 50.
핑.
50, 50. 아.
오케이, 핵이 살릴 줄은 좀 몰랐는데. 아!
응? 쟤 뭐해, 자꾸.
날 뛰는데? 그냥 나한테 안 맞으려고?
아이 엑셀
엘리 피 없어.
일단 치고 보는 거지.
위협하는 거지 뭐. 오지 말라고. 아, 실수했다.
아, 뭐 나왔어.
루신데 벨로.
힐 좀 먹죠? <laughs>
나 부활했어, 근데.
으아, 할아버지, 할아버지. 너무 아파. 아, 고마워, 고마워. 얘 놓치고 타워치자, 그냥.
아 진짜
나이스 해동님.
아, 우리 그냥 나가면 안 돼?
맞아. 아, 나 나가고 싶어.
나도 나가고 싶어.
빨리 나가.
통식이.
얘 죽이자.
근데 우리 탱커들은 나가기 싫은 것 같아.
아니, 통식이 립 먹는데.
아파.
야, 끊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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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끊었어.
<gasps>
아이씨, 님 피 많잖아, 어디서.
아, 립 진짜.
우리 왜?
근데 슬슬 레겜 찾지 않았을까?
립이 막았어.
탔을 거야, 얘. 우리 벨져 도와주자.
아유, 통식 잘하는데? 엘리, 엘리, 엘리. 아, 니 왜 안 써, 나한테.
어, 뭐야. 내가
여기서 몇 번 싸운 거야? 나 궁 두 번 돌았어.
포기했어 쟤는.
벨져 그 자체.
나 세
<laughs> 이판 뭔가
나 이미 궁 두 번 썼거든?
뭐야,
100원이야.
한타에.
핵 왜 안 나? <laughs>
<laughs> 세 번째 궁이었다.
나 이제 갈게.
바이바이.
수고하셨어요.
이 판 좀 잘했다.
나도 가야지.
좀이 아니라 그냥 잘했니.
아, 왜 다가? 10시까지 하죠.
메트로.